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편하고 쉽게 만들 수 있는 나만의 통밀 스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통밀의 고소한 맛과 풍미에 또 하나의 고소한 맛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볶음 검정깨를 더하고, 여기에 아몬드 가루로 데코까지 한 고소미, 고소한 맛 스콘. 자, 시작해 볼까요?
자, 이렇게 해서 간편하게 만들 수 있으면서 고소한 맛이 가득한 나만의 시그니처 스콘, 통밀 고소미 스콘을 만들어 봤습니다. 촉감이 참 좋습니다. 딱딱한 정도가 딱 스콘입니다. 겉은 딱딱한 느낌이지만 잘라보면 또 부드럽게 잘 잘립니다. 한입 먹어볼까요? 음, 퍽퍽한 식감도 딱 스콘입니다. 히히. 내 손으로 만드는 나만의 통밀 스콘 한번 경험해 보세요. 이 할배한테 힘을 주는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